일 단계에서는요, 가장 중요한 것이 가족들이 할 수 있는 일이 거의 없다는 것을 인정하는 것입니다. 이론적으로도 그렇고요. 제 경험에 비추어 봐도 그렇습니다. 설명과 설득으로 중독자에게 문제의식을 가지게 하거나 변화하고자 하는 마음의 동기를 심어주는 것이 거의 불가능합니다. 대부분의 중독자는요, 체험을 통해서 문제의식과 변화의 동기를 갖게 되는데요. 그 체험이라는 게 결국 도박을 지속하다가 자신이 도저히 감당하기 어려운 수준의 문제와 어려움에 처하는 체험입니다. 가족의 입장에서는 그러한 어려움을 예방하고 싶을 겁니다. 하지만 안타깝게도 그 체험의 시간을 가질 때까지 가족은 기다릴 수밖에 없습니다. 기다리면서 가족은 다음과 같이 말하거나 대처하면 좋은데요. 도박하지 말라고 설득하거나 설명하는 대신에 이렇게 말씀해 보세요. 가령 예를 들면 아들이라고 생각할 때요. 네가 도박을 계속하는 것 같아 보여서 몹시 걱정된다. 하지만 도박을 할지 말지는 결국 네가 결정할 문제다. 우리 마음은 아프지만 우리가 강제로 그것을 막을 수 없다는 걸 안다. 다만 네가 도박을 계속하기로 결정했다면 그 결과에 대해서도 직접 책임진다는 것을 명심하기 바란다. 우리 가족은 도박 문제로 발생한 너의 문제나 어려움에 대해서는 돈이 여유가 있든 없든 너를 경제적으로 돕지 않기로 결정했다. 이런 식으로 말씀하시고요. 실제 중독자가 도박 문제로 재정적인 어려움을 호소하고 도움을 요청할 때 부드럽지만 단호하게 이 태도를 유지하는 것이 매우 중요합니다. 그리고 이 기간 중에요, 가족의 재산을 보호하기 위한 조치를 별도로 해두실 필요가 있습니다. 가령 예를 들어 중독자 명의로 되어 있는 자산이 있다면요, 명의를 이전하시는 것이 안전하고요. 그 과정에서 세금이나 수수료가 들더라도요, 이전을 하시는 것이 더 큰 피해를 막을 수 있다는 점을 꼭 기억해 두셔야 합니다. 상담을 받으시는 많은 내담자들의 사례를 보면요, 대부분의 중독자가 자기 명의로 되어 있는 주택, 토지, 보험, 자동차를 담보로 해서 대출을 받아 도박에 사용합니다. 또 동호회에서 총무 역할을 하면서 돈을 관리한다면 그 돈을 사용하기도 하고요. 또 사업을 할 때 자금을 직접 관리하게 될 때도 그런 자금을 유용해서 도박을 하기도 하기 때문에 주의가 필요합니다. 이 시기에 가족의 비난이나 어떤 싸움은 도움이 되지 않습니다. 앞서 말씀드린 내용을 중독자에게 전달하시고요. 답답하고 힘드시겠지만 마음을 냉철하게 유지하면서 현실적인 준비를 하실 필요가 있습니다.